그날 우리 결혼 오 주년 기념일 파티에서 모든 게 무너졌다. 아내 민서의 오빠가 문을 박차고 들어오며 소리쳤다. 너 그 사고 진짜 몰랐어? 나는 웃음 짓던 얼굴이 굳어버린 채 손에 든 샴페인 잔을 떨어뜨렸다. 그 순간 내가 숨겨온 비밀이 세상에 드러날 줄 알았다. 파티장은 서울 강남의 고급 아파트였다. 창밖으로 한강이 반짝이고 테이블 위에 촛불이 흔들리며 로맨틱한 분위기를 자아냈다. 민서는 흰 드레스를 입고 내 팔을 꼭 잡고 있었다. 오빠, 오늘 정말 행복해. 그녀의 미소가 너무 아름다워서 죄책감이 가슴을 찔렀다. 친구들과 가족들이 모여 축하를 외치고 케이크를 자르는 순간 모두가 박수를 쳤다. 나는 민서의 손을 잡고 키스하려던 찰나 문이 쾅 소리를 내며 열렸다. 민서의 오빠, 재훈이었다. 그는 평소와 달리 얼굴이 창백하고 눈이 붉게 충혈되어 있었다. 민서야, 이 새끼랑 아직도 같이 사니? 그 사고. 너희 부모님 죽은 그 사고. 이 놈이. 재훈의 목소리가 떨렸다. 파티장의 웃음소리가 순식간에 멎었다. 민서가 나를 보며 물었다. 오빠, 무슨 소리야? 무슨 사고? 나는 침을 삼켰다. 칠 년 전 내가 운전하던 차가 민서네 가족차와 충돌한 사고. 그날 비가 쏟아지던 밤, 나는 음주운전이었다. 민서의 부모님이 그 자리에서 숨지셨다. 하지만 나는 도망쳤다. 증거를 인멸하고 돈으로 입을 막았다. 그리고 우연히 민서를 만나 사랑에 빠졌다. 그녀에게는 그저 교통사고로 부모를 잃은 불쌍한 여자로만 알렸다. 진실을 숨긴 채 결혼했다. 재훈이 서류 봉투를 테이블에 던졌다. 이거 봐, 경찰 재수사 자료야. 디엔에이 증거가 나왔어. 운전자 머리카락이 내 남편 거랑 일치해. 민서의 얼굴이 하얗게 질렸다. 그녀가 나를 돌아보았다. 눈물 어린 눈동자에 배신감이 서렸다. 정우야. 진짜야. 당신이 우리 엄마 아빠를. 나는 아무 말도 할 수 없었다. 친구들이 웅성거리기 시작했다. 누군가 경찰 불러야 하는 거 아니야? 라고 중얼거렸다. 재훈이 내 멱살을 잡았다. 너 때문에 우리 가족이 망가졌어. 민서가 얼마나 울었는지 알아?
그런데 내가 그 원흉이었어. 그의 주먹이 날아왔다. 코피가 터지며 바닥에 쓰러졌다. 민서가 비명을 지르며 재훈을 말렸다. 오빠, 그만해. 하지만 그 순간 내 안에 무언가가 깨달았다. 이게 끝이 아니라는 걸. 재훈이 왜 지금 이걸 터뜨렸을까? 그는 최근 회사에서 내가 승진한 걸 질투했다. 민서네 가족 재산 일부를 내가 관리하며 부를 쌓은 걸 알았다. 이건 단순한 진실 드러내기가 아니었다. 복수였다. 재훈의 복수. 파티는 엉망이 되었다. 손님들이 하나둘 떠났다. 민서가 울면서 방으로 들어갔다. 나는 바닥에 앉아 피를 닦으며 생각했다. 이제 어떻게 하지? 이혼. 감옥. 아니, 나는 포기할 수 없었다. 민서를 사랑했다. 진심으로. 그 사고는 실수였다. 젊은 시절의 어리석음. 하지만 이제 와서 모든 걸 잃을 순 없었다. 그날 밤, 민서가 짐을 싸기 시작했다. 당신, 어떻게 그럴 수 있어? 나한테 거짓말하면서 오 년을. 그녀의 목소리가 갈라졌다. 나는 무릎 꿇고 빌었다. 민서야, 미안해. 그땐 겁이 났어. 하지만 너 만나고 나서 바뀌었어. 제발. 그녀가 문을 쾅 닫고 나갔다. 재훈의 집으로. 혼자 남은 아파트에서 나는 서류를 보았다. 재훈이 가져온 증거. 어떻게 얻었을까? 경찰 내부에 줄이 있는 모양이었다. 그는 나를 파괴하려 했다. 회사, 명예, 가족 모든 걸 왜? 어린 시절부터 민서를 지키려던 오빠의 집착 때문이었다. 내가 민서를 빼앗았다고 생각했다. 분노가 치밀었다. 나도 잃을 게 없었다. 이제 시작이었다. 재훈이 나를 무너뜨리려 하면 나도 그를 무너뜨리겠다. 그의 비밀을 파헤치기 시작했다. 재훈은 겉으로는 멀쩡한 변호사지만 뒤로는 불법 도박에 빠져 빚이 산더미였다. 그걸 이용할 수 있었다. 다음 날 회사에서 승진 축하 파티가 예정되어 있었다. 하지만 소문이 퍼졌다. 살인자 남편이라는. 동료들이 이상한 눈으로 봤다. 상사가 불러 정우 씨, 요즘 소문이 안 좋네. 잠시 휴가 어때? 나는 웃으며 괜찮습니다. 곧 정리될 거예요.
집으로 돌아와 컴퓨터를 켰다. 재훈의 과거를 조사했다. 칠 년 전 사고 당시 그는 이미 내 존재를 알았다. 왜 그때 말 안 했을까? 민서가 상처받을까 봐. 아니, 그땐 증거가 부족했다. 이제야 찾은 거다. 하지만 그의 도박빚, 그걸 주면. 민서에게 전화했다. 받지 않았다. 메시지. 얘기 좀 해, 설명할 게 있어. 답 없음. 재훈이 막은 모양이었다. 밤이 깊었다. 창밖 한강을 보며 생각했다. 이게 내 인생의 전환점이다. 사랑했던 여자를 잃을 순 없었다. 재훈을 제거해야 했다. 아니, 파괴해야 했다. 공정하게. 재훈의 집으로 찾아갔다. 서울 교외의 오래된 아파트. 문을 두드리자 민서가 나왔다. 눈이 부은 채 왜 왔어? 더 상처 주려고. 나는 고개 숙였다. 민서야, 들어가서 얘기하자. 재훈이 안에서 소리쳤다. 꺼져. 경찰 부를까? 민서가 문을 살짝 열고 나왔다. 무슨 할 말 있어? 추운 밤 공기 속에서 그녀의 숨이 하얗게 피어올랐다. 나는 모든 걸 털어놨다. 사고 당시의 공포, 도망친 이유, 그녀를 만난 후의 변화. 너 잃고 싶지 않아? 제발 믿어. 민서의 눈에 눈물이 고였다. 믿고 싶어. 하지만 오빠 말이, 증거가 요 그녀가 흔들렸다. 그 순간 재훈이 문을 열고 나왔다. 민서야, 속지 마. 오이 놈은 거짓말쟁이야. 이 그는 나를 밀쳤다. 나는 참았다. 재훈 씨, 우리 둘이서 얘기합시다. 그는 비웃었다. 뭐? 내 죄를 용서해달라고. 우리는 골목으로 나왔다. 민서가 따라왔다. 너도 비밀 있지? 내가 말했다. 재훈의 얼굴이 굳었다. 뭐? 도박빚 오억인가? 채권자들한테 쫓기고 있더란. 그의 눈이 커졌다. 어떻게 알았냐는 듯. 민서가 놀라 물었다. 오빠, 진짜야? 재훈이 부정했다. 헛소리야. 이 새끼가 날 협박하려고. 하지만 나는 증거사진을 핸드폰으로 보여줬다. 불법 카지노 씨씨티비.
민서가 충격받았다. 오빠, 왜 우리 부모님 사고 후에 유산으로 갚아준 돈 다 날린 거야? 재훈이 침묵했다. 그 돈 일부가 내 손을 통해 관리된 거였다. 아이러니였다. 이제 서로 비밀 털어놨네. 내가 말했다. 나도 잘못했어. 하지만 너도 깨끗한 척하지 마. 재훈이 주먹을 쥐었다. 너 때문에 시작된 거야? 스트레스 때문에 도박에 빠졌어. 민서가 울었다. 둘 다 그만해. 나 때문에. 그녀가 집으로 들어갔다. 우리 둘만 남았다. 재훈이 낮은 목소리로 지게 내 계획이야? 나 끌어들여 민서 뺏으려. 나는 웃었다. 아니. 공정하게 하자. 증거 서로 없애자. 하지만 속으로는 달랐다. 이건 시작. 재훈을 더 깊이 파야 했다. 집으로 돌아와 계획을 세웠다. 재훈의 채권자 중 하나를 만났다. 강남의 지하 클럽. 빚 갚게 도와줄게. 대신 재훈 압박해 돈을 주며. 며칠 후 재훈이 회사로 찾아왔다. 정우야, 그만하자. 민서 위해서. 하지만 그의 눈에 공포가 서렸다. 채권자들이 협박 문자 보냈을 거다. 나는 미소 지었다. 좋아. 하지만 내가 먼저 증거 없애. 그는 동의했다. 하지만 나는 이미 경찰에 익명 제보했다. 재훈의 도박 관련 불법. 민서가 다시 연락 왔다. 오빠가 이상해. 빚 때문에. 그녀가 걱정했다. 나는 위로했다. 내가 도울게. 점점 그녀가 내게 기대기 시작했다. 회사에서 소문이 가라앉았다. 상사가 정우 씨, 잘 버텼네. 승진이 확정됐다. 하지만 재훈의 삶은 무너지기 시작했다. 채권자들이 집으로 찾아왔다. 한 번은 민서와 만났다. 카페에서. 정우야, 미안해. 오빠 말만 믿었어. 그녀가 손을 잡았다. 나는 유 괜찮아. 이제 진실 알았으니까 키스했다. 그녀가 응했다. 하지만 재훈은 포기 안 했다. 어느 날 내 차의 브레이크 고장. 사고 날 뻔했다. 그의 지시였다. 이제 전쟁이었다.
재훈의 공격이 시작됐다. 차 브레이크뿐 아니었다. 회사의 익명 편지. 김정훈은 살인자라고. 동료들이 다시 수군거렸다. 상사가 조사 시작했다. 나는 증거를 모았다. 재훈이 고용한 정비공 씨씨티비. 그를 고소했다. 협박과 살인미수, 재훈이 체포됐다. 민서가 충격받았다. 오빠가 왜 당신 해치려 했다고? 민서가 내 집으로 왔다. 무서워. 오빠가 변했어. 우리는 함께 잤다. 아니, 않았다. 그녀의 몸이 떨렸다. 용서할 수 있어. 내가 물었다. 그녀가 시간이 필요해더라고. 재훈 보석으로 나왔다. 하지만 변호사 비용 때문에 더 빚졌다. 그는 나를 찾아왔다. 이게 내 복수냐? 만족해. 나는 내가 시작했어. 라고. 그는 울었다. 민서 잃고 모든 걸 잃었어. 동정심이 들었다. 하지만 아니. 그는 내 삶을 파괴하려 했다. 민서가 임신 검사했다. 양성. 우리 애야. 그녀가 기뻐했다. 하지만 재훈이 알면. 재훈이 민서 뱃속 아이를 해치려 했다. 병원 약 처방 조작. 다행히 발견했다. 이번엔 재훈 감옥행 확정. 민서가 오빠 때문에 지쳤어. 이제 당신 믿을게. 우리는 새 시작했다. 하지만 내 안의 어둠. 복수가 끝나지 않았다. 재훈 감옥에서 나올 때까지 기다렸다. 재훈 재판. 나는 증인으로 섰다. 그의 눈이 증오로 불탔다. 판사 앞에서 모든 게 드러났다. 그의 도박, 협박, 살인미수. 민서가 증언했다. 오빠가 가족을 지키려다 잘못됐어요. 하지만 이제 그만. 재훈 오 년형. 감옥 면회. 왜 이렇게 됐어? 그가 물었다. 나는 내가 나 무너뜨리려 했으니까 라고. 민서 출산. 아들. 행복했다. 하지만 과거 그림자. 재훈 가석방 신청. 나는 반대 의견서. 그의 채권자들 아직 기다렸다. 새 삶, 회사 사장 됐다. 민서와 여행. 하지만 재훈 출소 소식.
재훈 출소. 그는 변했다. 술과 마약. 나를 찾아왔다. 미안해. 끝내자. 하지만 나는 믿지 않았다. 그가 민서 납치하려 했다. 실패. 이번엔 영구 제거 계획. 나는 그를 유인했다. 옛 사고 현장. 얘기하자 그는 왔다. 칼을 들고. 싸움. 나는 이겼다. 그를 밀쳤다. 절벽 아래. 사고로 위장. 경찰 자살로 보입니다. 민서가 이상한 사고네. 하지만 의심 안 했다. 이제 평화. 아들과 민서. 하지만 밤의 꿈, 재훈의 얼굴. 나는 변했다. 복수가 나를 삼켰다. 하지만 후회 안에 공정했다. 민서가 사랑해 라고. 나는 안았다. 끝은 없었다. 하지만 이게 내 선택. 배신에 대한 대가. 모든 게 기념일 파티에서 시작됐다. 그 난입, 분노와 충격.